자, 여러분들 교과서에 일 번에 제시된 도형을 선생님이 칠판에 그려보았는데요. 자, 미리 얘기해 주겠습니다. 두 도형의 두 직육면체의 부피는 같습니다. 부피가 구해보면 같아요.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십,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오를 하면 부피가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만약에 이 두 도형의 크기를 비교해보라, 어느 게 더 큰가, 어느 게 더 작은가 라고 묻는다면 육 학년인 여러분들은 그 질문을 한 사람에게 다시 물어봐야 돼요. 어떻게? 크기에 대한 개념이 무엇입니까? 당신이 부피를 말하는 것입니까? 겉넓이를 말하는 것입니까? 라고 되물어야 해요. 무슨 의미냐면 이 두 도형의 부피를 구하라는 것이라면 두 도형 안에 얼마만큼 채울 수 있는지, 우리 이런 직육면체 안에 싹기나무가 몇 개 들어가는지 이런 형태로 부피를 배웠죠. 이 안에 얼마만큼 넣을 수 있는지, 그 양이 어느 게 더 큰 건지를 묻는 부피를 구하라는 것인가, 혹은 이 두 직육면체의 바깥에 있는 면의 크기, 겉넓이라고 부릅니다. 넓이들의 합, 모든 면의 넓이들의 합. 직육면체니까 모두 몇 개의 면이죠? 예, 여섯 개의 면들의 넓이의 합. 그래서 부피에 대한 크기를 묻는 것인지 겉넓이를 묻는 것인지 정확하게 물어주세요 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돼요. 자, 그렇다면 부피는 이미 구할 수 있어요. 그쵸? 두 도형의 부피가 같다고 알려줬습니다. 그렇다면 이 두 도형의 겉넓이는 과연 어느 쪽이 크거나 작을까요? 겉넓이 구하는 방법 다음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.